여기 우리 집 앞이야. 여기 제가 자주 오는 데인데 오늘 나 여기 무슨 일이게요? 이게 뭐야? 이사가 오잖아 지금. 손 없는 날인가 오늘? 아, 그러면 우리 대박 나겠네. 대박 나겠네. 오늘 너무 입어보고 싶었던 브랜드입니다. 그로브 이왕 보러 왔습니다. 우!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감성감성한 브랜드인데 에너제틱 하시네. 오, 반갑습니다. 여기 매장 생긴 지 얼마나 됐어요?
사 년째 됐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리뉴얼을 해서 지금 처음 들어오셨어요.
아, 아 그래서. 우와, 진짜요?
네.
이쪽으로 구경 좀 할까요? 아, 이 가방이 예쁘더라고요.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거 하나씩 달려있고. 이게 약간 이번 시즌의 대표 백이에요?
네. 요즘에 미니 사이즈 또 좋아하시니까. 네.
맞아요. 큰 가방들을 안 매더라고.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다 손으로 뜬 거예요?
핸드메이드. 네, 핸드메이드. 아주머니들이 이제 하루에 세 장 정도씩밖에 못 만들어요, 한 분이.
진짜요? 네. 어머, 너무 귀하다. 나 그런 게 너무 부러웠거든. 엄마가 떠준 거야. 할머니가 떠준 거야. 이런 게 너무 부러웠거든. 이것도 나도 이거 이모님이 떠주신 거잖아. 그치? 그거 어떡해. 가을인가 봐, 진짜. 아, 난 여름 이제 너무 지겹잖아. 그치? 가을 옷 입고 싶지 않아요?
너무 기다려져요.
이제 여름옷 입을 것도 없어. 아, 이렇게 같이 입는 거구나. 이렇게 또. 그치? 어떡해. 요런 단정한. 어머, 그래. 우리가 머플러를 하잖아. 기억이 너무 안 나네. 이 머플러 하는 계절 금방 온다고요. 수씨, 이거는 해야겠다. 이건 진짜 휘뚜루마뚜루.
거짓말 아니고 나영 씨를 그리면서 이 자켓을 만들었어요.
네. 진짜요? 이 재킷의 뮤즈인가요?
네, 네, 맞아요.
이거 빨리 하나씩 사. 진수씨.
김나영 자켓인데 저희가 어떻게 안 사요?
그럼 사야지.
언니 기 세워줘야죠.
네, 세워줘야지, 세워줘야지. 어, 여긴가요? 제가 입어볼 곳이? 여기 오픈 세트장 아니에요? 아, 이거, 아, 내가 나오네! 어머, 너무 재밌다, 이거.
저희가 이제 이거를 사진으로 출력해 드릴 거거든요.
어, 너무 좋다.
약간 그거 같아. 엄마 나 티비 나왔어.
어, 방송국 체험한 것 같지 않아? 그치? 어, 너무 좋다, 이거.
구, 팔.
너무, 너무 재밌다, 이거.
이번 시즌 테마가 이제 매력이라는 테마인데요.
음.
본인의 좀 매력 있는 모습을 여기서 좀 보시라고요.
너무 좋다. 나 신우랑 이준이랑 이따가 올까봐. 어, 와서 한 장씩 찍고 갈까봐. 어머니 아버지 오시라고 그래, 거제에서. 어떻게 이번 시즌 너무 예쁜데요? 혹시 지금 참을 수가 없어요. 빨리 시작하죠. 그럼 어디로 들어가요? 갑시다.
짜잔! 오늘 그로브 출근 룩이에요. 아니 저는 근데 이 니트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정말 그 할머니가 떠준 듯한 가디건이잖아. 그리고 이게 컬러도 여러 가지가 있어. 그레이도 있고 로얄 블루도 있고 에메랄드 있고 민트 막 여러 가지 이렇게 섞여 있어. 이 얼굴 확 살아 보이죠? 이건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여기 오니까. 이거 어떡해.
걔도 되게 차분한 무드로 예쁜데요? 어.
어, 얘는 살짝 핑크빛이 돌아. 단추가 진짜 사탕 같지 않아? 이거 입을 때 보니까 단추도 여분 하나씩 주더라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단추 마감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브랜드예요.
아.
대표님이 엄청 집착을 많이 하세요.
어, 단추에 집착을 하시는구나. 근데 이 단추 하나로 옷의 퀄리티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바지가 약간 그로브의 시그니처 바지래요. 골든 골든인데 꽃무늬 프린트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갬성갬성한. 이건 뭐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지. 이거 가을 겨울에 약간 교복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에요?
꽃이 좀 잔잔한 느낌이어서 좀 덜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이 컬러도 있어. 이것도 예쁘다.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요.
아, 그렇네.
하트 모양 리벳이 달려있어요.
네, 저희가 이번에 이번 시즌의 개발 로고인데 이번에 좀 포인트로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아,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그리고 그로브가 진짜 다 나오더라. 벨트도 나오죠?
새들러스라는 수입 브랜드랑 바잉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이번에.
아, 아, 양말도 보내주셨어. 이거 봐, 지수씨. 그로브. 양말이 질이 좋더라고. 아, 까먹을 뻔했다. 핀도 있어. 그리고 힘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딱. 너무 예쁘지. 컬러도 많더라고. 짜잔! 입었다. 김나영 되기 <laughs> 입었다. 정말 제 옷을 꺼내 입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제 옷장에 있는 옷 같아. 그리고 이게 지금 그라데이션이 있어서 새로 산 옷이 아니라 작년 가을에도 입었고 내년 가을에도 입을 거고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약간 내 손때가 묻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주머니 이렇게 큰 것도 너무 좋아. 쏙 들어가잖아. 그리고 이 미니스커트도 어쩜 이렇게 예뻐? 길이랑 이런 게 너무 좋다. 약간 그 헤링본 소재라고 하나요? 살짝 H 라인인 듯 하면서 밑에서 살짝 퍼지는 거야. 여기 노트임 없으면 걸을 때 좀 힘들다고. 난 좀 이렇게 다리를 쫙쫙 뻗는 스타일이거든. 그리고 뒤에 여기 포켓도 이렇게 있어. 그리고 이게 뒤집어서 입어도 되죠? 반대로. 어, 그건 안 돼, 지수씨. 앞뒤를 똑바로 해서 입어야 돼. 알죠? 이 양말도 양말 퀄리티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 약간 집에서도 신고 싶어요, 이 양말을.
이렇게 폴딩으로도
아, 폴딩으로요. 아, 그렇게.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요렇게 딱 접어도 되고 요렇게 해도 되고. 이런 양말 진짜 사람들이 많이 찾거든. 그로브에 있었네. 그리고 이 이거 맨투맨. 나 이거 맨투맨을 딱 입으면서 오랜만에 그 기모의 그 포근함을 느꼈잖아. 어, 근데 이 기모가 약간 실크 같은 기모네요. 아, 이거 뭐예요? 샤... 샤르망.
샤르망이라고 이제 불어로 매력이라는 뜻이에요. 저희 이번 시즌 이제 테마.
음.
샤르망. 김샤르망. 짜잔. 나 약간 어제 밤샘 공부한 것 같지 않아요? 공부하고 막 아, 일하고 막 너무 힘들고 근데 예뻐. 그런 거. 그치? 근데 또 이걸 이렇게 벗잖아요? 그러면 또 되게 귀족 같은 룩이야. 이렇게 딱 벗고 이거 안경 벗잖아요? 요새 그 old money look 되게 유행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하얀 스타킹이 분해 나잖아요. 그리고 스타킹도 그로브야. 여기에 신발도 만들더라고요. 되게 소공녀 같지 않아? 어때? 그치? 이 후디는
소재가 약간 니트 재질 소재의 코튼이에요.
아, 근데 여기는 좀 니트인데 여기는 또 아니에요. 이 안은. 그렇네.
안에 소재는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맨살에 입으셔도 까슬거림이 전혀 없는.
오. 아하. 그리고 다른 컬러도 있어. 블랙도 있고. 이거는 하나 있으면 진짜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 다 입겠다. 그치? 이거 컬러 좀 봐. 어떡하지?
그리고 얘는 니트가 whole garment여서 봉제선이 없어요.
오, 그렇네요. 그렇네, 그렇네. 요렇게. 어때? 이렇게. 더 귀족 같고 싶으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약간 요렇게. 괜찮죠? 얘가 이제 또 세트인 거야. 아, 요렇게.
응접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응접실에서 응접해야죠, 손님들. 이 치마도. 그래서 미니스커트는 약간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좀 있는데 이 미디는 좀 우아하지.
트임이 있는 것 같아요.
트임이 있어요? 어, 그렇네. 여기에 트임이 있다. 아, 뒤에도. 이거는 진짜 다리 찢기 하면서 걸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그냥 가을이야. 내가 가을을 몰고 왔어. 이런 재킷, 루즈하게 이런 거 하나씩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소재가 뭐죠?
에코레더라고 많이 해요.
너무 가벼워요. 여기저기 진짜 다 툭툭 잘 어울릴 것 같아.
좀 둥글게 떨어지는 어깨 라인이 또 포인트예요.
아.
패드도 들어있어요.
어, 그렇네. 살짝 패드가 들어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좀 이렇게 부피가 있으니까 다른 데가 좀 야리야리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좀 줄 수 있잖아요. 아, 이렇게 좀 약간 밝은 컬러도 있다. 어, 이것도 괜찮아?
얘는 조금 더 이제 존재감을 어필하고 싶을 때
아, 그럼 또 어렵다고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만들으시면. 이 안에는 좀 약간 숏한 기장의 니트야. 근데 또 컬러들 여러 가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좀 이제 가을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컬러 이렇게 해가지고 화사해 보이게. 여기에 미니 주름 스커트 너무 예쁘잖아. 이건 진짜 그 소녀 같은 룩의 상징 아니에요? 여기에 아, 이 스타킹 어떻게 이렇게 쫀쫀해요? 이 다리 라인 좀 잡아주는 것 같아. 탄력 있게 딱 보이게끔. 브라운인데 살짝 그레이도 들어갔어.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짜잔! 아, 이건 나 입자마자 지수씨 생각이 너무 났어요. 이거 지수씨가 진짜 딱 좋아하는 룩이죠?
너무 좋아합니다.
그쵸? 근데 나 이게 너무 룩이 마음에 들잖아. 약간 그레이 니트인데 여기에 또 핑크랑 스카이 블루가 이렇게 또 같이 있어. 그래갖고 그레이 니트지만 화사함이 있는. 그리고 살짝 이렇게 보면은 그로브, 그로브, 그로브. 이게 스트라이프 패턴인 것 같지만 또 로고 플레이도 이렇게 있는. 근데 또 다른 옷이랑 입으면은 아무렇게나 막 입어도 되는, 여기저기에 다 매치할 수 있는 그런 룩인 것 같아. 여기에 또 가방은 요거 들었어. 너무 귀엽지? 얘는 지금 핑크 코듀로이 바지예요. 근데 약간 핑크인데 핑크를 핑크처럼 안 느껴지게. 그 영화 바비 있잖아요. 그 바비가 약간 그 힐에서 내려온 느낌. 그냥 운동화 신고 편하게 친구 만나는 느낌. 이거는 꼭 해요. 짜잔! 이건 뭐 그냥 다들 좋아하는 룩 아니에요? 데님에 데님 셔츠 입었어요. 근데 이렇게만 입어도 되게 예뻤어. 근데 여기다가 지금 이 샤르망 그레이 니트까지 이렇게 딱 입은 거야. 근데 너무 고급지지? 이거 컬러도 진짜 예쁘지 않아? 데님 바지가 약간 갬성을 입은 것 같은 거. 와이드 팬츠 딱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아, 이거 컬러 또 여러 가지 딱 들고 계셔. 이 컬러도 있고 여기다 또 요거 베이지 같은 다 예쁘죠? 이러면 컬러 고르기가 어려워요. 여기다 또 까만 거 백 하나 들어줘야죠. 이렇게 하고 또 금방 또 추워진다고 찬바람 갑자기 불기 시작해. 그러면 이렇게 또 아, 나는 또 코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방 딱 들면은 가을 여자. 근데 좀 너무 쓸쓸해 보여요? 그런 가을 느낌인데 좀 로맨틱함도 있다? 여기가 이렇게 둥글둥글 하니까 되게 사랑사랑스럽죠? 이 뒷모습도 너무 예쁘지? 이거 가을 교복으로 이거 정했어요.
짜잔! 아, 이거 제일 입고 싶었잖아. 이 핸드메이드. 이거 완전 내 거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뜨지? 저는 이게 되게 작을 줄 알았는데 입었더니 약간 bulky하다. 그래서 몸이 좀 야리야리해 보이는 것 같아. 주머니도 이렇게 큼지막하고 너무 사랑사랑스럽지 않아? 음, 그레이도 예쁠까? 이렇게. 그리고 이거. 여기에 이제 생지 데님 미니스커트야. 아, 제가 이걸 너무 찾았거든요. 여기 있었네요.
심플하지만 또 이쁜 핏 찾기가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딱 스니커즈랑 같이 딱 해주니까 캐주얼하면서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이 딱 완성이 되죠. 여기 하얀 핀 이렇게 딱 꽂았어. 다 옷장 속에 지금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런 거 없어요? 할인 쿠폰 이벤트 뭐 이런 거 같은 거.
만들어 볼게요.
어, 진짜요? 아, 원래 없었는데? 진짜 이벤트 같은 거 해줘요. 네.
무조건 하겠습니다.
무조건? 어, 감사합니다.
네. 이거 아까 촬영하신 거 이렇게 나왔어요.
아!
네.
나왔어. 너무 예쁘지? 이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저희가 나영 씨 위해서 또 준비한 게 있는데.
네. 와, 세상에나. 어떡해. 케이크야. 세스디씨 까르망 뭐예요? 샤르망? 세스씨는 뭐예요? 대표님도 몰라. 그냥. 어, 감사해요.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어, 내 꽃인가 봐. 어머, 어떡해. 근데 딱 컬러가 되게 그로브 같아요. 어, 이런 약간 갬성갬성한 느낌.
참 매력적인데.
송이 준비해봤어요.
백송이요? 그거는 프로포즈 받을 때나 받는 거 아니야? 백송이는? Yes, I do. Yes, I do.